Someone called it plain.
우리 어제 이만 보 넘게 걷고
이만, 이만 천?
아, 저거는 자전거 투어인가 봐.
응. 우리는 걸어서, 걸어서.
우리는 walking 투어.
근데 많이 걸어 다녀.
카페 로얄 안에 afternoon tea를 하러 왔습니다.
Right. We got the menu. Just a couple of thoughts.
Yes.
So basically, this is a set menu, right? And we have two packages to choose of.
응?
First one is the traditional afternoon tea on the first page.
Chicken curry the last.
음, 오이가 pickled 오이야.
피클이지? 그럴 거야.
오빠 먹을 수 있어.
그냥 생오일을 넣진 않겠지.
오빠 할 수 있어. 먹어봐. 남편이 오이를 먹는, 오이 샌드위치를 먹는 역사적인 순간.
피클. 피클이야, 근데. 절여졌어.
Good job.
저 훈, 훈제향도 있어가지고.
음. 와, 트러플 향 많이 난다.
아, 엄청, 엄청 촉촉해. 맛있지? 이게 제일 맛있어.
그래?
응.
오빠가 제일 맛있었다고 했더니 하나씩 더 갖다 줬어요.
We have the second part, the second part of the afternoon tea, the sweet part.
아, 진짜 한 입에 넣었네? 어때?
맛있어.
너무 귀엽게 생겼어.
너무 맛있다.
두 달 남은 결혼기념일을 미리 축하합니다.
먹어.
걸어다니고 놀다가 우연히 들어와서
속이 풀려?
오늘 새로 산 옷 입었어요, 남편.
아,
마음에 들어?
영국이니까. 좋아?
영국 브랜드인데 아주 오빠가 평소에 입을 것 같이 생긴, 그치?
응. 필트 재질.
그냥 원래 항상 가지고 있었던 옷 같아.
딱 맞아.
응.
막간을 이용해 뮤지컬을 보러.
응. 우리 아주 시간을 알차게 쓰고 있어.
어.
호텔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쉬고, 아, 삼십 분도 아니다.
한 십오 분? 이십 분?
한 십오 분 정도 쉬고 나왔더니 해가 다 져가지고.
딱 티켓 예약만 하고 나왔어.
응.
예매만 하고. 영차.
영차, 영차.
줄 선 거 봐.
와.
어, 얘네 일곱 시 반일 거야.
마틸다를 보러 왔어요. 우와. 뮤지컬 보고 배가 좀 출출해서. 근데 식당이 다 꽤 일찍 문을 닫는 편이라 아무데나 햄버거.
음, 난, 어, 음, 일단, 이상의 기미는 난가.
<laughs> 간단하구만. 네. 이제 햄버거의 나라에서 와가지고 햄버거를 먹고 있어.
근데 이게 인도식 햄버거.
밥 먹으러 왔어요. 아이비. 예쁘다.
어, 형도 너무 컸다.
어?
네가 갈아주는 것 같은데 나를.
<laughs> 내가 우리 집에서 맨날 먹는 거.
Cheers. Cheers.
치알.
그냥 한번 먹어보고.
It's okay.
That's okay.
<laughs>
Thank you. What is this, veggie?
Thank you. 내 거는 vegetarian이어서 버섯이 나왔고, 오빠 거는 베이컨이 나왔어요.
아, 베이컨이네.
영국 아침에선 빠질 수 없는 baked beans.
오, 솔직히 baked bean 난 여기 게 더 좋다.
열 개?
응.
그저께 먹은 것보다?
그게 좀 그때 건 좀 시큼했어.
<laughs>
오, 콩장 먹는 날이네.
살면서 콩을 이렇게 많이 먹다니. 눈으로 즐기고 있는 우리 남편. 눈에 잘 담고 있어, 오빠?
나 지금 눈 마주쳤어, 찰스랑.
누구? <laughs>
찰스랑. 또 있네.
남편의 시선.